안녕하세요, 리프승수입니다. 오늘은 모란앵무랑 같이 나왔습니다. 왜냐하면 모란앵무 키우시는 분들 중에 모란앵무가 안 따르는 경우가 너무 많아서 모란앵무랑 친해지는 방법들을 오늘 영상을 찍으려고 준비해왔습니다. 지금 보시면 앞에 모란앵무가 있습니다. 이 모란앵무가 있는데 이 모란앵무도 지금 핸들링은 어, 보시다시피 이렇게 뛰고 도망다녀요. 일단 우리 요렇게 한 번 더 지금 계속 이렇게 잘 안 따르죠? 잘 안 따르죠? 지금 일단 햇대 놔둘게요. 지금 우리 이 앵이보다 안 따른 앵무새가 있었으면 좀 더 좋았을 건데 지금 이 정도는 좀 더 더 잘 따를 수 있는 앵무새다 보니까 좀 더 참고를 해주시면 돼요. 이 정도보다 더 안 따른다 해도 저처럼 계속 훈련하시면 잘 따를 수 있어요. 모란앵무가 왜 안 따르냐면 일단 첫 번째, 모란앵무들은 이유식을 끝나고 나서 배신이 빠릅니다. 왜냐? 모란앵무가 한 마리만 키우는 게 아니라 업체분들은 모란앵무 여러 마리를 같이 이유식을 합니다. 같이 이유식을 하고 나서 스스로 이제 밥 먹게 됩니다. 스스로 밥도 이제 먹을 수 있고 옆에 친구들도 있으니까 사람이 필요 없는 거죠. 그러다 보니까 사람을 배신하고 친구들이랑 노는 경우가 있어요. 근데 이유식이 끝날 때쯤, 도망다닐 때쯤 우리 앵이를 분양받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러면 집에 가서도 당연히 모란앵무 잘 안 따를 수도 있겠죠. 왜냐하면 새장에서 오랜 시간을 가진다든가 혼자서 시간을 오래 가지면 당연히 모란앵무는 다 안 따라요. 이제 주인이 필요로 하게끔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. 처음에 이유조를 한 마리만 분양을 받으면 웬만하면 정말 잘 따르는 모란앵무를 키울 수 있을 거예요. 하지만 첫 분양 받았을 때는 이유식 끝난 모란앵무를 분양받다 보니까 집에 가니까 더 점점 안 따르는 경우가 생겨요. 왜냐하면 새장 생활을 오래 한다던가 하루 종일 일하는 시간이 더 많고 앵이랑 같이 노는 시간이 적다던가, 그러면 이제 모란앵무는 점점 점점 주인을 피하고 도망다니는 모란앵무가 됩니다. 새장에 있으면 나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. 그 새장에는 밥도 있고 물도 있고 필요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내가 필요하려면 이런 햇대가 필요해요. 지금 제 햇대 보이시죠? 이 친구가 지금 이 햇대에 있을 땐 땅바닥에 빨리 안 떨어집니다. 잘 안 떨어지죠? 왜냐? 높이가 충분히 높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쉽게 쉽게 떨어지진 않아요. 왜냐? 윙컷을 했습니다. 내 모란이가 정말 안 따른다면 일단 윙컷부터 하시는 게 중요해요. 왜냐? 윙컷부터 안 하면 알아서 요런 햇대에서도 자기가 마음대로 날려드리고 교감할 수 있는 시간이 부족합니다. 그래서 일단은 윙컷부터 해주셔서 요런 이제 햇대, 요 햇대에다가 올려놓으시는 게 첫 번째예요. 왜냐? 이 햇대에 하면 어디도 갈 데가 없어서 제가 필요로 하는 존재가 됩니다. 요렇게 조금만 해도 떨, 이렇게 지금 안 떨어지는데 떨어지면 또다시 올려주는 게 중요합니다. 손만 가도 떨어지는 경우가 있죠. 갖다 대기만 해도 도망가는 경우가 있고, 요렇게 피하고 요래 피하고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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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하고 요래 요래 요렇게 요렇게 피하는 경우가 많죠. 펠럿을 주든가 앵이가 잘 먹는 먹이를 줘야 됩니다. 앵이가 잘 먹는 먹이를 여기서 손에서 주는 게 중요해요.
지금 몇 번을 가도 이렇게 지금 피하죠? 계속 햇대 생활이 돼야지만 우리가 필요한 존재가 됩니다. 지금 봤을 때 이렇게 했다가 지금 했다가 이걸 자주 해줘야 됩니다. 여기 했다가 이렇게 올려도 괜찮다는 걸 알려줘야 돼요, 지금. 그래서 우리 앵이가 껌딱지처럼 나한테 붙게 하려면 시간이 필요합니다. 교감이 필요하다 이거죠. 그래서 지금부터 우리가 교감을 쌓아나가면 됩니다. 교감을 쌓아나가면 이 앵이는 껌딱지가 되는 거예요. 껌딱지라는 단어는 모란앵무새한테서 나온 이름입니다. 껌딱지라는 게. 그만큼 모란앵무는 교감을 잘하면 정말 저저저저저 붙는 앵무새라는 거죠. 그래서 분양을 받으실 때 일 번으로 웬만하면 모란앵무는 이유식을 한 두 번 정도 할 때 데려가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지만 훨씬 더 교감이 잘 돼요. 그리고 두 번째, 절대로 모란앵무는 처음부터 모란을 쌍으로 키우시기는 비추천합니다. 처음에는 모란앵무 한 마리, 두 마리 한 번에 데려오시면 절대 이 친구들이랑만 친해지고 주인은 덜 놀아주다 보니까 주인이랑은 거리가 멀어지고 친구끼리만 좋아질 수 있다는 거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모란앵무 분양 받으셨으면 정말 초반에는 교감을 많이 쌓아야 돼요. 긁어주는 것도 잘 긁어주고 놀아주는 것도 잘 놀아줘요. 그만큼 교감을 초반에 쌓아야지만 앵이가 교감이 쌓여서 잘 따르는 겁니다. 그래서 자, 이 친구는 안 뭅니다. 아쉽게도 모란앵무 안 무네요. 무는 모습이 있어야지만 더 와닿을 건데, 근데 문다는 가정으로 해서 보통이 무는 거는 이렇게 되니까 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절대로 문다 생각하지도 말고 그냥 쑥 미쳐요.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무서워하면 손을 빼게 되는 거죠. 밀다 보면 별로 아프지도 않습니다. 쑥 빼세요. 손에 들어왔는데도 이렇게 막 이렇게 물지는 잘 않아요. 손하고 이렇게 하세요. 그리고 이 친구가 요 햇대에서도 잘 날아다녀요, 계속. 그러면 윙컷을 더 해줘야 됩니다. 여기 보시면 윙컷이 길게만 돼 있고 요쪽에 좀 더 해줄 거예요. 좀 더 해주면 이제 잘 날아다니지 않아요. 그러니까 윙컷 부분을 착지를 잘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는 거예요. 잘 날아다니면 윙컷을 조금 더 하셔도 됩니다. 지금 이 친구는 윙컷을 조금 더 해도 됩니다. 하지만 나는 윙컷 안 해도 충분히 할 수 있으면 계속 해도 돼요. 손을 이렇게 했는데도 아무렇지도 않다는 걸 계속 해줘야 돼요. 쉽게. 그리고 내가 출근할 때도 이왕이면 햇대 생활하고 이제 가게 해야 됩니다. 내가 이제 놔두고 여기 있어야 돼요. 또 집에 넣어버리면 돌아갑니다. 심리 상태가 돌아간다 이거죠. 이 주인이 이렇게 계단을 만들어주는 사람이구나, 나를 이렇게 움직이게 해줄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고 느끼게 해줘야 됩니다. 그래야지만 나를 기다리죠. 그러니까 이 역할을 많이 해줘야 됩니다. 지금 또 시간이 좀 어느 정도 지나면 물 한 모금 이제 주는 거예요. 물도 손으로 주시고 밥도 우리가 직접 주는 게 좋습니다. 왜냐하면 애기가 지금 잘 따르지도 않는데 밥도 한 그릇 있고 물도 한 그릇 있고 사람이 필요한 존재가 아니잖아요. 그리고 같이 앵이들끼리 있으면 어떻게 됩니까? 이렇게 긁어주기도 하잖아요. 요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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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 쪽에 요렇게 이렇게 보세요. 이렇게 살살살살 이렇게 이런 시간을 가져야 돼요. 지금 딱 이런 시간. 이런 시간을 꾸준히 가진다면 껌딱지가 됩니다. 보세요. 이 앵이는 안 물어요. 왜? 제가 손을 안 피하니까. 보여드릴게요. 손에 올라오죠, 그냥. 입을 바로 살짝은 하지만 안 물어요. 왜냐? 적응이 돼버렸어요. 입질은 아예 이제는 안 돼요. 왜냐하면 제가 손을 안 무서워하다 보니까. 앵이도 또 머리가 다 있습니다. 손을 무서워하지 않으면 야들은 계속 시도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그 앵이한테 이길 수 있는 머리가 돼야 됩니다, 우리는. 그러니까 앵이가 한 번만 방어했다 해서 그 방어에 바로 먹혀버리면 당연히 앵이는 항상 그렇게 방어하는 겁니다. 요렇게 꾸준하게 한번 해보세요. 그리고 또 요거 햇대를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계속 문의를 주시는데, 그래가지고 이거 지금 준비 중이거든요. 한 삼월 말쯤에 들어올 것 같습니다. 이 준비 중입니다. 이런 거 하나가 집에 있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